D가 채권자가, 채권자 D가 있고요. 자, D가 있고 A, B, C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구십만 원이죠. 여기서는 자, 구십만 원의 채무를 연대 채무를 지기로 하고 있지요. 그래서 구십만 원의 연대 채무를 부담하고 있을 때 <clears throat> 다음, 다음 질문에 답하시오. 자, D가 A의 채무를 면제했다. 내부적으로 동등하다고 하면 부담 비분이 평등하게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이죠. 그러한 경우에 어, A가 D의 채무를 면제를 했습니다. 면제를 하면 D의 채무가 없어지죠. 그러면은 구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뺀 나머지 뭐죠? 육십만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B와 C는 뭡니까? 육십만 원에 대해서 뭘 책임지죠? 연대 책임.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내는 게 아니에요. B도 육십만 원 낼 수 있고 C도 육십만 원 낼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연대 채무이기 때문에 그렇고, 자, 이걸 면제를 해줬다고 하는 것은 A에 대해서는 이제 끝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D가 A의 채무를 면제했다면 A, B, C가 D에서 부담하는 채무는 어떻게 되냐? 자, A는 없고 빵, B, C는 얼마씩? 육십만 원의 연대 채무가 성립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만약에 A, B, C가 통모해가지고 내부적으로만 A, A만이 부담하기로 했다. 구십만 원을 부담하기로 하고 우리는 빵빵이었다. 이럴 경우에 어, D가 A에 대해서 면제를, 어, 채무를 면제를 시켜줬다. 이런 경우에 이것을 주장을 했을 때 D는 뭐라고 확인할 수 있느냐? 나는 그 사실을 몰랐다. 즉 D가 이러한 사실을 알고서 한 경우에만 효력이 있다라고 이렇게 방금 설명을 드렸었죠. 이런 경우에 그렇게 처리하면 된다. D가, D가 A의 연대를 면제했다면 A, B, C가 D에 대해서 부담하는 채무는 A, B, C가 D에서 부담하는 채무는 어떻게 되는가라고 하는 거죠. 자, 이거는 뭐냐면 D가 있고 A, B, C가 이렇게 각각의 이 구십만 원 갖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D가 A의 연대를 면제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연대가 돼 있다가 이것이 끊어져 버립니다. 끊어져 버리면 이거는 뭐가 되죠? 분할 채, 분할 채무가 되는 거죠. 분할됩니다. 그래서 A는 자기 몫인 삼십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그래서 B, C는 뭡니까? 여전히 구십만 원에 대해서 연대 채무를 부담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B, C는 여전히 구십만 원 연대 채무를 부담하지만 A는, 어, A는 이 자기가, 어, 분할받은 이 삼십만 원만 면제를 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면제를, 어, 면제를, 그 다음에 삼의 경우에 A가 삼십만 원을 D에게 변제한 경우 B, C에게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가? 자, A가 자기가 부담할 이 삼십만 원을 변제를 했습니다. B, C에 대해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을까요? 자기가 원래 부담해야 될 금액에 대해서, 어, 물론 이게 연대채무라고 하면 A가 삼십만 원을, 어, 변제를 했다고 하면 우리는 학설이 나눠 있습니다만 다수설인, 어, 다수설에 의하면 이런 경우는 십만 원씩 십만 원씩 나누어서 B, C에 대해서도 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뒤에서 나오는데, 그런데 이제 연대채무라면 모르는데 이것이 뭡니까? 쪼개져 있죠. 분할 채무입니다. 그런 경우는 A는 A 걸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자기 거에 대해서 삼십만 원 변제하고 나서, 어, 다른 B, C에 대해서 돈을 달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연대채무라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연대채무일 경우에 자기가 맡은, 자기가 그 분담해야 될 그, 그 금액을 넘어서서 결제를 했을 때만 다른 사람에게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 아니면 자기가 분담할 금액을, 어, 금액을 넘지 않더라도, 어, 채권자에게 변제하게 되면 그것을, 어, B, C에 대해서도 나머지, 어, 채무자에 대해서도 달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 다수설은, 어, 이 채무, 그, 저희 채무자, 어, 변제한 채무자가, 연대 채무자가 자기가, 어, 분담할 금액을 넘지 않았더라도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는, 어, 이게 A, 어, A가 B, C에 대해서 십만 원을 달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게 분할되었기 때문에 삼십만 원만 변제하고 자기 채무를 이행한 것으로 끝나지 B, C에 대해서는 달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삼의 경우에 B가, 삼의 경우에, 삼의 경우에, 어, B가 구십만 원을 D에게 변제해버렸습니다. 이때, 자, 이 나눠져 있는 상태에서 B가 구십만 원을 변제해버렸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떡하냐고 하는 거죠. 그럴 경우에 C가 무자력자랍니다. C가 무자력자, 돈을 낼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라면 B가 A에게 구상할 수 있는 금액은 얼마냐. 자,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B는, 자, B는 어떻게 되냐면 어차피 이 사람에 대해서도 구상권 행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A에 대해서는 그 몫인 삼십만 원을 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삼십만 원을 줬기 때문에 삼십만 원으로 채무가 분할되어 있기 때문에 끝나는 겁니다. 거기서. 그래서 삼십만 원만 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십만 원 C, 삼십만 원 누구한테 달라고 되죠? 이제 C한테 삼십, 삼십, 삼십 됐잖아요. 끝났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요거는 분할 채무고 끊어져 있고 요것만, 요것만 둘이만, 둘이만 뭡니까? 둘이만 연대채무죠. 연대채무라면은 만약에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변제 자력이 없으면 그것을 비율로 나눠 가져야 돼요. 나눠서 부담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는 자, C가 삼십만 원씩을 내야 되는데 이 삼십만 원을 둘이 분할해야 되죠. 그래서 원래 A, C가 분할하면 삼십만 원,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분할해야 되는데 십오만 원을 A한테 달라고 해야 되는데 연대채무가 아니기 때문에 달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가 부담할, 어, D가, 어, D가, 아, B가 십오만 원을 부담하고 나머지 십오만 원을 어떻게 하냐면, 자, D가 만약에 채권자가 이것을 연대채무를, 어, 면제를 해주지 않았더라면 A의 그 A를 면제채무를 해주지 않았더라면 A가 부담했어야 되죠. 그 금액 십오만 원을. 그런데 이거를 면제, 어, 연대를 면제해줬기 때문에 채권자에게 그 금액을 물어서 D에 대해서도 십오만 원을 달라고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 이 답은 여기 있고요. 이거, 이것이 잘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어, 그 교안을 잘 보시거나, 어, 교재를 참고해서 다시 이해를 하신 다음에 이게 전부 이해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무자력자의 부담 부분, 요거 이 항입니다. 요거에 관한 것은, 자, 전항의 경우에 상환 자력이 없는 채무자의 부담, 어, 부담 부분을 분담할 다른 채무자가 채권자로부터 연대의 면제를 받은 때에는, 자, 아까 A였죠. A가 채무자로부터 연대의 면제를 받은 때는 그 채무자 분담할 부분은 누가? 채권자의 부담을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B가 구십만 원을 주고 나서 A, C한테 각각 삼십만 원씩 삼십만 원씩 달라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줬습니다. 이거는 좀 분담을 했는데 이 사람이 면제가 없, 자력이 없을 경우에 이 삼십만 원을 이 두 사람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나눠 가져야 하는데 이 사람은 연대가 면제됐기 때문에 더 이상 책임이 없어요. 그런 경우는 B가 십오만 원 부담하고 이거를 면제해준 D가 십오만 원을 이 사람 대신 내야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어, 부담 부분에, 어, 부분에 관해서, 어, 절대적 효력을 갖는 사유. 자, 어, 이것도 똑같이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A, B, C가 이렇게 했을 때, 자, 면제, 혼동, 소멸시효, 상계권자에 의한 상계, 이런 경우는 이, 어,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부분, 그 부분에 관해서, 어, 면제가, 어, 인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절대효력가 인정이 되는 거고, 상대적 효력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 사람에 대해서만 생긴 것은 이 사람에 대해서 그치지, 이 사람이 생긴 사유가 여기 다른 채무자에게 영향이 미치지 않는 것, 이러한 것을 상대적 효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절대적 효력이 뭐라고 그랬죠? 절대적 효력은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것, 상대적 효력은 그 사람한테만 그치고 다른 사람한테 미치지 않는 것. 자, 시효 중단, 정지, 채무자의 과실과 채무 불이행, 확정 판결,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은 전부 이 그 사람에게만, 어, 효력이, 어, 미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연대채무의, 어, 독립성에서 그렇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거를 표로 정리를 해봤는데, 자, 전부적 절대 효력이라고 하는 것은 D 이렇게 A, B, C가 있을 때 이 사람이 생긴 것은 이 전체에 대해서 다 미치는 것, 그런 것은 다른 연대 채무자에 대해서도 효력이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한 사유로서는 이행 청구, 채권자 지체 변제라든가 대물 변제, 공탁, 상계, 경계 이러한 것들이 있다고 설명을 드렸고요. 제한적 절대적 효력이 있는 것은, 자, 어, 어느 연대 채무자에 대한 면제는 그 채무자의 부담 부분에 한해서 다른 연대 채무자의 이익을 위해서도 효력이 있다. 그래서, 어, 부담 부분이란 말 나오죠. 그 채무자의 부담 부분에 한해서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은 이러한 사유로는 면제, 혼동, 시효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상대적 효력이 있다고 하는 것은 다른 연대 채무자에 대해서는 효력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효력이 다른 연대 채무자에게는 있지 않는 것, 그러한 것을 상대적 효력, 효력이라고 하는데, 청구 외에 시효 중단, 그 다음에 어, 채무 불이행, 확정 판결, 법률행위 무효, 기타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 내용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그냥, 어, 그, 그냥 넘어가시고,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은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참고서를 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내적 효력은, 자, 대내적 효력이라는 것은 채권자 D와, 채권자 D와 A, B, C 관계에 있을 때, 자, 여기 채권자와 채무자 관계는 대외 관계죠. 그 다음에 이 안에서의 내부 관계에 뭐가 있다고 그랬죠? 이것이 구상권의 관계가 있다고 그랬죠. 이것을 대내 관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A가 구백만 원을 다 갚아버렸으면 B, C에 대해서 삼백만 원씩 달라고 할 수 있는 관계, 그런 것을 내, 어, 대내 관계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구상권의 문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부담 부분. A, B, C가 몇 대 몇으로 부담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정하냐고 하는 건데, 자, 원칙적으로는 당사자가 특약을 정할 수 있죠. 그렇고 만약에 당사자 특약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이익을 받는 비율로, 이익의 비율대로, 어, 채무도 부담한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만약 이것도 없으면 우리 상법에는 동, 균등 추정, 균등, 어, 균등하게 추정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A, B, C가 각각 동등한 비율로 그러한 채무를 부담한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구상권의 성립 요건은, 자, 구상권의 성립 요건은 뭡니까? A, B, C 있을 때 A가 이 사람한테 변제를 했을 때 채무가 변제가 완료되겠죠. 그래서 자, 자기가 돈을 냅니다. 자기가 돈을 내고, 자, 자기가 돈을 내는 것은 자기의 출연이 되겠죠. 그래서 자기 재산이 감소되고 그렇게 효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돈을 내야만, 돈을 낸 거에 대해서 자기가 추구한 거에 대해서, 예컨대 아까 구백이라고 했을 때 삼백씩 삼백씩 부담한다고 했을 때 자기가 구백만 원을 내가지고 변제를 했을 때만 이 나머지 자기 부담 부분을 넘어선 육백만 원에 대해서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러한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출연, 출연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 나타난다는 게 아니고 재산을 낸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재산을 내지 않는 행위, 예컨대 시효 완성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자기가 돈을 낸 게 아니죠. 그렇죠? 이런 경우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 이것을, 어, 구상권을 행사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자, 공동면책, 이렇게 해가지고 책임이, 어, 면제돼야 되겠죠. 그렇죠? 면책이 돼야 된다는 거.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의, 어, 채무가 덩달아서 같이 소멸된 경우에만, 그러한 경우에, 어, 모든 채무자에게 채무자, 어, 채무가 소멸되었을 경우만 이것이 인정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죠.
자, 이거는 이제 부담 부분의 초과 출제 여부입니다. 이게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요. 채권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채권자가 있고 A, B, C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아까 우리 문제에서 구십만 원이었죠. A도, A는 삼십만 원, B도 삼십만 원, C도 삼십만 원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죠. 그럴 경우에 A, B, C가, A, B, C가, 어, 어, 연대, 어, 어, 저기, 연대 채무 관계라면 A가, 이 A가 구십만 원을 갚을 수도 있지만 자기에게 있는 돈 털털 털어 넣어가지고 삼십만 원만 냈어요. 삼십만 원만 낸 경우에, 자, 이럴 경우에 이 삼십만 원 해석을 A가 원래 부담해야 될 삼십만 원만 변제를 한 건지, 그렇기 때문에 A는 더 이상 B, C에 대해서 돈을 달라고 할 수는 없고 자기 채무만 면제하는 건지, 아니면, 어, 이게 이제 자기가 출제해야 될 금액, 어, 자기가, 어, 부담해야 될, 어, 부담 부분이죠. 자기가 부담할 부분 삼십만 원을 초과해서 돈을 낸 게 아닐 경우에 어떡하냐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경우에 A가, 아, 삼십만 원을, 어, 초과하지 않았더라도 삼십만 원만 냈다고 할지라도 자기 원래 이 삼십만 원을 다시 B로 세, 세 사람으로 나누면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이죠. 그러한 경우에 나머지 십만 원, 십만 원에 대해서는 B, C에 대해서도 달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이제 이거는 뭐냐면, 어, 자기 부담 부분을 초과했을 때만 그런 거고, 이거는 초과를 안 했어도 인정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다수는 초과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것을 인정하는 견해가, 이것을 인정하는 게 다수설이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다수설의 견해에 의하면 공동 면책이 있으면 되고, 그렇죠? 이 삼십만 원 부분에서는 A, B, C가 다 공동의 면책이 됐죠. 그래서 공동 면책이 있으면 되고 그 범, 어, 범위가 출제자의 부담 부분 이상해야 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게 바로 이제 다수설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출제한 금액에 관하여 부담 부분의 비율로 구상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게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근데 아까 우리 문제에서 뭐였죠? 이 A가 무슨 뭐였죠? 연대를 면제해버렸죠. 그런 건 뭡니까? 이것은 분할 채무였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예, 그게 안 됐다라고 하는 거죠. 자, 구상권의 범위는, 자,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어, 구십만 원을, 어, 구십만 원을 변제해줬다. 그러면은 이 A는, A는 B, C에 대해서 삼십만 원, 삼십만 원씩을 부담해야 되겠죠. 근데 뭐냐면 자기가 돈 냈던 거 육십만 원, 출제 원, 원래 금액 출제액에다가 자기가 이 사람들이 책임이 면제된 날로부터 이자를 이제 안 내게 되겠죠. 그 이자를 여기다 붙여야 되겠죠. 그 법정이자, 그 다음에 필요한 비용, 그 다음에 피할 수 없었던 손해 등이 이 구상권의 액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구상권이 이제 특별하게 제한, 어, 제한할 경우가 있는데, 자, D가 이렇게 생각합시다, 여러분들. A, B, C가 있는데, 자, A가, 어, A가 이 사람에 대해서, 자, A가 이 사람에 대해서 구백만 원을 받을 게 있는데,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받을 게 삼백만 원이 있었어요. 다 삼백만 원씩 부담한다고 했을 때, 근데 B가 이 사람한테 통지도 안 하고, 자, 내가 용감하게도 내가 다 갚아줄게 라고 해서 구백만 원 갚고, 이제 나머지 삼백에 대해서 A한테 삼백 달러, C한테 삼백 달러 이렇게 했습니다. 자기 부담 삼백 분 빼놓고, 그럴 경우에 A가 무슨 소리냐, 나는 이 사람 채권자한테 돈 받을 게 있어서 나는 안 내도 되는데 왜 네가 냈느냐라고 따질 수가 있죠. 이러한 것이 이제 뭐냐면, 어, 구상권이 제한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러한 것을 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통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통지를 해서 만약에 이제 B가 A, B, A하고 C한테 내가 D한테 구백만 원을 너희들 대신해서 갚으려고 하는데 혹시 뭐 돈 받을 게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이럴 경우 A의, A가 그것에 대해서 뭐 가타부탄의 말을 하겠죠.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통지는 구상권의 요소는 아니지만 어떤, 어떤 경우는 구상권을 제한하는 그러한, 어, 사유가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사전 통지를 게을리한 경우 채권자에게 대항 사유를 가지고 있었던 다른 연대 채무자는 그 부-, 부담, 부-, 아, 그 부담 부분에 한해서, 어, 면책행위를 한 채무자에 대해서 대항 가능하다. 방금 이야기했죠. 자, A가 B, 아, B한테 삼백만 원 받을 수 있는 상계채권이 있을 경우에 B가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어, 사전에 통지 안 하고 변제를 한 경우에 A에 대해서 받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거죠. 자, 사후 통지는 뭐냐면 변제하고 나서 통지하는 거죠. 자, 자, 이번에는 B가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삼백만 원 있는 게 아니고 B가 아무 생각 없이 구백만 원을 각주 갚아버렸습니다. 근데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그 뒤에 또 A가 다시 D에 대해서 뭐 삼백만 원을 갚았다라고 한 경우에 B는 D, A한테 삼백만 원 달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변제하고 나서 이것을 통지를 해서 변제를 안 하게끔 했어야 되는데 통지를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 변제를 한 경우에 그런 경우는, 어, 이 사람이 B가 이 사람에 대해서 자기가, 어, 구백만 원을 갚았다라는 그러한, 어, 채무 변제의 유효, 유효성을 주장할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부진정 연대 채무는 아까, 어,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자, 채권자가 있고 A, B, C가, 어, C가 이렇게 있을 때 각각에 대해서 뭡니까? 서로 이 사람이 책임이 면제되면 각각이 서로, 어, 그 부분만큼 감, 어, 줄어들죠. 그런데 부진정 연대 채무는 이 채권자에 대해서 A, B, C라는 세 사람이 각각에 대해서 책임을 이양해냈지만 이 당사자 간에는 주관적 연결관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분담 부분도 없고, 따라서 뭐, 뭣도 없습니까? 구상관계도 없습니다. 무조건 A, B, C가 돼서 구백만 원을 갚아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D는 A, B, C에 대해서 구백만 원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A에 B, C에 대해서 각각 구백만 원을 갚고 있는데 A, B, C 중에서 누가 갚든 간에 구백만 원 갚아버리면 이것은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사람이 갚았다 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 그게 인정이 안 된다. No 하는 게 뭐다? 부진정 연대 채무다라고 하는 거죠. 다만 이제 <clears throat> 그러한 점에서 이제 공동 목적에 의한 주관적인 관련이 있으면 연대채무, 없으면 부진정 연대채무가 이제, 어, 어, 표로 먼저 보시면, 자, 연대채무는 주관적인 공동관계가 있고 부담 부분이 있고 구상권이 있지만 부진정 연대채무는 주관적 공동관계가 없고 부담 부분도 없고 구상권도 없다라고 하는 점이 큰 차이점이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지금 방금 다 설명드린 거네요. 구상관계가 발생하지 않는다. 다만 예외적으로 공동불법행위의 경우에 과실 비율에 따른 구상권이 인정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자, D가, 어, D가, 어, 채권자예요. 자, 여기에 있는 사람이, 여기에 있는 사람이 <clears throat> 사용인, 어떤 종업원이, 종업원이 이 사람에 대해서, 어, 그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사고를 부담하게 됐습니다. 배상을 부담하게 됐죠. 그래서, 어, 이 사람을 다치게 해가지고 천만 원을 물어주게 됐다. 그런데 법에는 보면 이 종업원을 감독할 사장이 있죠. 이 사장. 이 사장이 이 종업원의, 어, 하수인 경우 이 사장에 대해서도 네가 직접 이 사람을 때려서, 어, 천만 원을 입히진 않았지만 너도 이 사람을 종업원을 잘 감독해야 될 그런 지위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태만히 한 책임이 있다고 하면 너도 여기에 대해서 천만 원을 같이 부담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럴 경우 D는 이 사람 종업원이나 사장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천만 원을 달라고 할 수 있지만, 자, 사장이 천만 원, 어, 사장이 오백만 원 갚았다고 해서 종업원이 오백만 원 뺀 나머지 오백만 원만 갚을 수 있느냐? 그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원래 연대채무에서는 그게 됐었죠. 분담, 분담이 됐고 구상이 됐으니까 그런 경우 D는 종업원에 대해서도 여전히 천만 원 달라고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공동불법행위고는 법에 이 특별하게 이 법률에 의해서 정해서 그렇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법에는 아홉 가지인가요? 이렇게 지금 현재, 어, 돼 있는 것 같은데, 어, 부진정 연대채무로 되는 경우는, 자, 여러 사람이, 자, 여러 사람이, 자, 채권자에게, 어, 여러 사람, 여러 사람이 A라든가 B, 여러 사람이, 어, 변제를 하게 되게끔 돼 있는데, A와 B 간에 서로 연대관계는 없다.
어,
연대채무 관계는 없다.
아니?
이것을 부진정 연대채무라고 하는데, 자, 법인의 이사 및 기타 대표자의 책임, 그 다음에 피용자의 배상의무 및 사용자 배상의무, 방금 설명드렸죠.
왜? 어, 아니, 어디서 뭐 먹고 올라고?
종업원과 그 사장, 그다음 피용자의 가해 행위에 대한 사용자와 감독자의 배상 책임, 이것도 비슷한 맥락이죠.
그래, 같이 해, 그러면.
그다음 동물의 가해 행위에 대한 점유자와 보관자의 책임, 그 다음에 가옥을 불타게 한 경우 그 불타게 한 사람, 불타, 불법행위에 의한 배상 의무자와 그 다음에 보험에 들었을 경우에 화재보험자의 배상, 계약상의 전부 책임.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 가옥을 A가 갖고 있습니다. 근데 불낸 사람이 B예요.
그럼 없어졌죠? 그 다음에 이것을 보험을 들었습니다. C가 보험회사예요. 그럴 경우 A는 이 집이 만약에 일억이라고 하면, 보험이 일억이라고 하면 A는 B에 대해서도 일억을 달라고 할 수 있고 C에 대해서도 일억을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B와 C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죠. 내부적으로 연결이 돼 있지 않다라는 점이죠. 그 다음에 인치물에 관한 거, 그 다음에 책임 무능력자의 가해행위에 대한 어, 법, 법정 감독자의 감독 의무자와 배상 의무와 감, 대리감독자의 배상 의무, 그 다음에 공동불법행위는 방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 채권자의 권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권자는 똑같죠. A, B, C가 있지만 서로 연결이 안 돼 있을 뿐 각각에 대해서 금액은 구백만 원에 대해서 동일하다. 따라서 D는 똑같다. A 사람, B, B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돈을 달라고 했기 때문에 똑같다라고 하는 거죠. 채무자 한 사람에 관해 생긴 사유의 효력, 절대적 효력 사유, 채권을 만족시키는 사유인데, 자, 연대 채무와는 달리 한 개의 채권이 전부 만족될 때까지 일부 변제나 일부 배당이더라도 각 채무는 그 독립성을 보유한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A가 만약에 이 구백만 원을 갚아야 되는데 A가 사백오십만 원을 갚았다고 해서 B의 채무도 사백오십만 원 당연히 줄어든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부 변제나 일부 배당이 있더라도 그 각 채무는 독립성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다. 따라서 얼마를 유지하고 있다? 구백만 원을 보유하고 있다. 다만 A가 얼마를 갚았다? 구백만 원을 갚아버렸다. 그러면 이것은 소멸되죠. 따라서 변제라든가 대물변제, 공탁, 상계 외에는 이러한 것은 그 사람에게만 효력이 있고 다른 사람에게 미치지 않는다. 따라서 변제, 대물변제, 공탁은 뭐다? 절대적 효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부분 내부적으로 구상권이 있느냐 없느냐는 그다지 여기서 의미가 있지는 않지요. 그래서 변제, 대물변제, 공탁 이것은 절대적 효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상계는 다수설은 인정하고 판례는 부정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뭐냐면, 자, 이 사람 간에 A와 B 간의 연결관계가 없죠. 그런데 A가 D에 대해서 사백오십만 원 상계가 있다. 이런 경우에 B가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이 A가 가지고 있는 상계를 주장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건데, 이것은 원칙, 원칙적으로 부진정 연대채무에서 보면 불인정해야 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사람과 이 사람과는 아무런 주관적인 연결관계가, 공동관계가 없죠. 그래서 각자, 아, 각자 논다. 다만 채무를 완전하게 변제했을 경우에 그 범위 내에서만 그 채무관계가 종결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자, 어, 대내적 효력은, 어, 주관적인 공동관계가 없기 때문에 부담 부분이 없고 따라서 구상관계가 없다. 누누이 설명을 드렸죠. 예외적으로 구상관계가 생기, 어, 구상관계가 생기는 경우는, 자, 우리 불법행위가 있는 경우, 아까 여러 가지 경우가 있었죠.
어,
이런 경우에 예외적으로 법에서 규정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어, 그래.
공동불법행위 간의, 공동불법행위가 상호 간에서는 구상권이 인정되지 않는가에 대해서 되는데, 한 사람이 전부 배상을 한 경우, 그렇죠?
상도동? 그래. 어.
한 사람이 전부 배상을 한 경우는 어, 구상권을 어, 가질 수 있다.
저기 한 삼 분 있다, 삼 분 사 분?
비율에 따라서 이건 법에서 정해놨다라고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응, 응.
이는 채무의 성질을 연대채무로 이해하든 또는 부진정 연대채무로 하든 결과는 동일하죠. 동일하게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판례도 이 과실 비율에 따른 부담 부분과 구상권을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불법 행위의 경우에 어, 인정이 된다라고 하는 거 이해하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연대채권. 연대채권은 이제 반대로 A, B, C가 채무, 채권자고, 어, 채무자는 한 사람입니다. 그런 경우에 이 사람에 대해서 구백만 원이라고 하면 이 A, B, C가 각각에 대해서 D에서 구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다 있습니다. 그런 경우 B는 A에 대해서 구백만 원 갚아버리면 땡이겠죠. 어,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수인의, 수인의 채권자가 동일한 내용의 급부에 관하여 각각 독립해서 전부 또는 일부의 급부를 청구하는 권리, 이런 경우 또 삼백만 원씩 삼백만 원씩 A가 B한테 나, 나한테 삼백만 원 줘, B도 B한테 나한테 삼백만 원 줘, C도 나한테 삼백만 원 줘, 이런 식으로 달라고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각각 독립해서 전부 또는 일부의 급부를 청구하는 권리를 가지나 그 가운데 일 인 또는 수인이 일개의 전부 급부를 수령하면 모든 채권자의 채권이 소멸하는 다수당사의 채권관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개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연대채무와 비슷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서 여러분들의, 여러분한테 이 연대채무 관련돼서 연대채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연대채무가 굉장히 내용이 좀 복잡하고, 어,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 교재를 보거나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법서를 많이 보셔야 될 텐데, 법서를 보면 걸핏하면 뭐 부진정 연대채무 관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 A와 B 간의 책임 관계에 있어서 그게 부진정 연대책임이라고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뭐 부진정, 부진정 연대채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럴 경우에 아, 부진정 연대채무는 뭐고, 그러면 진정 연대채무는 뭔가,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머리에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연대채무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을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부진정 연대채무는 연, 진정 연대채무와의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즉 당사자 간의 주관적인 관계가 없고 따라서 부담 부분도 없고 따라서 구상, 어, 구상관계도 없다. 그렇지만 예외적으로 불법행위인 경우에는, 어, 과실 비율, 비율에 따른 그러한 부담 부분이 있는 경우가 있다. 그것은 예외적인 경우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좀 비교적 길었습니다만 이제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때까지, 어, 교재라든가 교안 또는 관련, 어, 참고서를 참조해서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좀 쉬었다가, 어, 어, 보증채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